반갑습니다. 토끼네 화분입니다. 토끼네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젠, 어제는 제가 또 <laughs> 꽃바람도 쐴 겸 그래서 봉화에 있는 축적사 다녀왔습니다. 네, <laughs> 한, 어, 어제는 하루 그렇게 또 바람 쐬러 갔다 왔고요. 오늘은 또 한상 차림을 읍내 꽃분으로 이렇게 한상 차림 해봤는데요. 어, 둥근 아이 큰 것도 있습니다. 어, 저번에 저 사각은 세 개 남아있고 큰 것만 나갔는데요. 오늘 이 아이들하고 해서 오늘 또 저렴하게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 아이 요거는요, 큰 사이즈예요. 요게 가격이 네, 팔만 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 가격 팔만 원짜리인데요. 사이즈 보시니까 십사, 높이도 십사 나옵니다. 요건 조금 작아 보이긴 하는데 이 아이 십사 점 오, 높이 십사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 십삼 점 오, 높이는 높이는 십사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네, 요겁니다. 이 아이인데요. 요거는 큰 사이즈죠. 요런 아이들 군생 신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인데요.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팔만 원 보여드렸죠. 네, 이제 흐립니다. 팔만 원 맞습니다. 이 아이 팔만 원짜리인데요. 이 아이를 제가 오늘 팔만 원짜리를 오만 원에 드려볼게요. 아, 삼만 원 할인했습니다. 저는 그냥 택배비도 제가 물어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요. 네, 요거 여섯 개 있습니다. 요 아이 팔만 원짜리를 각 오만 원씩 드려볼게요. 묶지 않은 겁니다. 묶지 않은 거니까 오만 원, 오만 원 요렇게 드려볼 테니까 좋으신 걸로 가져가십시오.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도 같은 아이들인데요. 사이즈가 십사 점 오, 높이는 십사 나옵니다. 네, 이렇게 팔만 원짜리 맞고요. 네, 색깔 노란 색깔, 이 아이는 녹색, 주황 색깔입니다. 이 아이도 가격 개당 오만 원씩 드려볼게요. 오만 원씩 드리는데요. 어, 오만 원씩 세 개 하면 십오만 원이잖아요. 만약에 세 개를 다 시-, 하신다면은 십사만 원까지 드려보겠습니다. 하지만 묶진 않은 겁니다. 좋으신 방법으로 주문 주십시오. 아, 요번에는 이렇게 가볼게요. 네, 요렇게 이제 요 아이가 어서 또 나왔어요. 자, 구 점 오 나오고 높이 십일 나옵니다. 요거 요거 다 삼만 원짜리고요. 요 아이도 삼만 원짜리 맞습니다. 칠 점 오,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. 네, 요렇게 세 개 하시면 구만 원이잖아요. 제가 저번에 이렇게 세 개에 얼마 드렸습니까? 오만 팔천 원씩 드렸죠. 네, 이렇게 묶어서 세 개에 오만 팔천 원 드려볼게요. 이번엔 이렇게 가볼게요. 네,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요대로 가져가십시오. 제가 저번에 뭐 하나씩 빼드렸다가는 빼드렸는데요. 어, 그 세트가 주문 들어서 조금, 어, 좀 그랬습니다. 근데 요대로 가져가시고 안 나갔으면 제가 그때 바꿔드리는 걸로 할게요. 삼만 원, 삼만 원, 삼만 원입니다. 구만 원이죠. 이렇게 원형 두 개에다가 이 아이 높은 거 하나 있습니다. 가격 동일하고요. 세 개에 오만 팔천 원 드려봅니다. 원형은 여기까지입니다. 원형 요거 딱 하나 있고요. 이제 요 아이가 마지막이고, 요렇게 이제 빨간색 하나, 요 아이 라임 색깔 하나 요렇게 와봤는데요. 사이즈 가격 같습니다. 네, 그래도 한번 더 재볼까요? 팔 나오네요. 그리고 높이 십이 나옵니다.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색깔 예쁘죠? 네, 요것도 이렇게 해서 오만 팔천 원에 가볼게요.
네, 이거는 이렇게 왔는데요. 이 아이는 아래에서 꽃이 다 위로 올라간 그런 모양이죠. 여기서 꽃이 위, 아래에서 위로 올라왔고요. 이 아이도 그렇고 이 아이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세트 맞춰봤는데요. 사이즈 가격 같습니다. 세 개에 구만 원짜리를 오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. 삼만 원짜리는 여기까지 갈 겁니다. 이 아이는 왜 또 이렇게 왔냐면 꽃이 다 커다래요. 그쵸? 요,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색깔이 같은데 요거 빨간 색깔 하나 넣습니다. 여기서 다른 칼라로, 다른 칼라로 꽃이 커다란 거 하나 있, 있으면은 늘락했는데 없더라고요. 그래서 꽃이 커다란 아이끼리 세 개를 이렇게 묶어 봤습니다. 가격 동일하고요. 세 개에 오만 팔천 원 드립니다. 네, 이 아이입니다. 요건데요. 네, 이렇게 같이 놓을게요. 이 아이는 큰 사이즈입니다. 큰 사이즈인데 이십이만짜리예요. 이 아이 큰 사이즈 이십이만짜리. 요런 아이들 에오니움 속 식재도 딱 괜찮아요. 좀 낮은 아이들, 밥이 많은 아이들. 그리고 요거는, 요런 거는 군생, 군생 오래된 아이, 철화나 그런 아이들 식재하면 딱 좋은 그런 사이즈고요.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자, 높이 십육 나오고요. 이 아이도 열여덟, 십팔 센티미터, 높이는 십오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예쁩니다. 가격 이십이만짜리입니다. 이 아이 이십이만, 이 아이도 이십이만짜리인데요. 칼라 되게 예뻐요. 요 하늘 색깔하고 요 칼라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요렇게 예쁘게 만들어진 화분인데요. 이십이만짜리 제가 이 아이 그때 이십이만짜리 얼마 드렸습니까? 십일만 원씩 드렸습니다. 요 아이도 동일하게 십일만 원씩 드릴 거예요. 만약에 요걸 한 번을 두 개를 다 하신다 하시면은 얼마 드리면 이십이만 원인데 한 번에 다 하시면은 이십만 원까지 드릴 수 있습니다. 그거는 선택 사항이니까 좋으신 방법으로 주문 주십시오. 네, 요거 저번에 그냥, 어, 안 나갔습니다. 안 나가고 큰 사이즈만 여기 요렇게 까졌습니다. 요렇게 큰 사이즈만 그 이십칠만 원짜리만 나갔는데요. 네, 이 아이입니다. 이십이만짜리. 자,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사이즈. 사이즈가 십육 나옵니다. 여기도 십육 나오고요. 높이 십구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이십이만 원짜리예요. 보라 색깔입니다. 보라 색깔인데요. 여기 한번 보실게요. 요렇게 그래도 뒤에가 이렇게 까져서 제가 이 아이를 딱 반띵 했습니다. 이십이만 원짜리를 십일만 원에 드릴 겁니다. 자, 굉장히 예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또 사이즈가 더 큽니다. 보라 색깔은 여기 밑에 한번 보십시오. 굉장히 예쁩니다. 이 아이 반쪽 잘라서 십일만 원에 드려볼게요. 이 아이 빨간 색깔입니다. 빨간 색깔도 예뻐요. 요런 아이에다가 에옴, 에오니움 속 식재하면 정말 예뻐요. 굉장히 예쁩니다. 이 아이인데요. 사이즈가 십육, 앞, 앞에 거하고 똑같아요. 사이즈는 십육 점 오 같습니다. 높이가, 높이가 살짝 낮죠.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. 네, 요런 아이인데요. 네, 지금은 요런 아이들 안 나옵니다. 안 나와요. 진짜로 만들지는 않습니다. 이십이만짜리 맞습니다. 십일만 원에 드려볼게요. 요거는 여기까지입니다. 노란 색깔도 커다란 꽃이 굉장히 예쁘고요. 어, 요거 지금 판작업은 잘 안 나오니까 요거 중고 아닙니다. 새 물건이에요. 새 물건을 제가 가지고 있던 아이를 그냥 자리 빼기 하려고 저렴하게 반 뚝 잘라서 드리는 건데요. 요런 아이입니다. 굉장히 예쁘거든요. 네, 사이즈 비슷하니까 사이즈는 안 재고요. 칼라만 보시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에오니움 속 진짜 제 말 듣고 한번 에오니움 속 식재해 보십시오. 정말 예쁩니다. 자, 요 아이도 십일만 원에 드려요. 아, 요번 아이는요, 요건데요. 요 아이가 원래 오리날다죠. 오리날다인데 실방에서 나갔는데요. 포장하려고 놨다가 위에서 화분이 떨어져서 여기가 깨졌습니다. 이렇게 깨졌어요. 그래서 크게는 표시는 안 납니다만 이렇게 깨져, 깨져 갖고 제가 더 또 저렴하게 다시 드려 볼게요. 자, 사이즈 보실게요. 십 점 오 나오죠. 여기는 팔 점 오, 높이는 구 점 오 나옵니다. 개당 육만 원짜리거든요. 네, 여기도 십 나옵니다. 여기 팔, 높이는 십칠 이렇게 나와요. 제가 요거를 실방에서 세트에 구만 원에 팔았습니다. 구만 원에 판매를 했는데요. 네, 이렇게 세트에 여기가 이렇게 됐으니까 세트 팔만 원 드려보도록 할게요. 다음은 요 아이인데요. 요 아이가 아트방 공방 거잖아요. 네, 요 아이 오만 오천 원짜리 큰 사이즈인데요. 자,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사이즈가 이십일 나옵니다. 이십일 높이는 이십육, 요 아이는 주황색 꽃, 요 아이는 노란색 꽃입니다. 네, 요 아이 오만 오천 원짜리 하는 아이를, 네, 요 아이를 제가 사만 원씩 드려볼게요. 사만 원, 사만 원 이렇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. 여기가 요 칼라 있습니다. 여기는 바디 색깔 굉장히 멋지죠. 꽃은 파란 꽃입니다. 사이즈는 같아요. 사이즈 같고 가격 같습니다. 개당 오만 오천 원, 자, 육, 아, 오만 오천 원, 오만 오천 원 하는 아이를 제가 사만 원씩 드린다 했죠. 네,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만 원에 드려볼게요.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. 오늘 마지막 영상은 요거 오리날다인데요. 예쁩니다. 정열적이죠. 칼라가 여기 블루 색깔하고 분홍 색깔, 빨간 색깔, 그린 색깔 이렇게 어, 하나, 둘, 셋, 네 가지 톤을 이렇게 쓰셨는데요. 아주 강렬합니다. 빨간 색깔이 굉장히 강렬하죠. 네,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엄청 실이 예쁩니다. 사이즈가 십일 나오고 높이는, 높이는 이십 점 오 나옵니다. 요거는 위에가 원형으로 되어 있고요. 요 아이는 위에가 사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사이즈가 구 점 오, 구 점 오, 높이는 이십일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하나씩 한번 돌려볼게요. 정말 예쁩니다. 네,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요. 네, 예쁘죠. 요 공법, 요 공법은 <laughs> 어디에도 이렇게 나오는 공법이 없죠. 네, 요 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네, 요겁니다. 네, 네, 이렇게 굉장히 예쁘죠. 여기가 엉덩이도 빵빵하고요. 오리날다. 네, 요거는 묶지 않은 겁니다. 아, 원형이 좋으시면 원형, 사각이 좋으시면 사각 그렇게 가져가시면 되겠고요. 요 아이 가격은요, 있죠. 오리날다가 조금 가격이 올랐습니다. 그래서 가격이 조금 있는데요. 십육만 원, 십육만 원입니다. 십오만 원, 십오만 원 이렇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내일 또 찾아뵐게요.